쓸모없으면 존재할 이유도 없지. 쓸모를 다했으니 이제 잠들어도 좋아.
상처가 쑤시네. 비가 오려나? 내 뒤를 밟은 게 너였구나. 아닌가?
초림자로군. 제법이구나. 제법이야. 미물이여. 그런 너에게 내리는 상이니라.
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. 이 창은 지키는 창이 될 것이다.
좋아, 좋아. 작전대로 되고 있어. 응? 해보자는 거야.
자, 왜? 그건 좋은데? 저걸 때려?
어디 실력 한번 볼까?
혼자서는 어려워도 둘이라면 해낼 수 있어요. 자, 전 준비됐어요. 힘을 모아요.
너무 나 너무 시간이. 아, 나비 밥 줘야 하는데.
네가 넘을 수 없는 적을 똑똑히 보아라.
그냥 창리가 있어서 안 죽는 게 아닐까?
난 바쁜 몸이란다. 이제 끝낼까?
갈게요.
슬슬 사라져 주겠니?
전 아직 휴가라고요. 소용없어요. 이미 다 잡은 물고기인걸요? 네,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잠깐! 간식 시간이에요.
과연 내 흥미를 끌 수 있을지? 진기한 광경을 보여주마.
얼마든지 오라고. 뒤돌아보지 않을 거야. 뭐 하고 있는 거야?
야, 이거 공포가 풀린 게 좀 아쉬운데요?
내 힘을 나누어 주지.
영웅놀이는 다 했니? 어리석은 선택의 말로는 이토록 무섭단다.
맞고 세나 터트리고
알렌시아, 지금이야.
협공으로 이제 엘릭 잡으면 괜찮아.
녀석들을 혼내줘. 저도 보고만 있진 않을 거예요.
정말 감당할 수 있겠어?
도와주세요.
끝났나? 시체를 치워라.
영웅놀이는 다 했니? <laughs> 재밌구나. 그 덧없는 발버둥이.
어이구야.
운명을 시험해보겠나. 내 너에게 귀한 은총을 주지. 자, 내가 친히 하사하는 축복이로다.
역시 눈치 없네요. 이건 제 거라고요. 보고만 있진 않을 거예요.
가만히 있으면 나가지 않을까?
당연한 계획에 당연한 결과가 온 거야.
<laughs> 긴장하지 마세요. 살아간다는 건 고통이죠. 이곳이 당신의 낙원이에요.
드래곤의 힘을 보여주겠어. 날 화나게 하겠다.
눈에 띄지 말라고 했을 텐데. 어? 누구지?
누가 더 센지 겨뤄보자. 까불지 마.
다음 상대는 누구지?
발포, 염룡.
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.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. 이리 오세요.
야, 하긴. 지루한 연극은 잠시 멈춰야겠어.
이리 제발. 아, 귀찮아. 나비를 쫓아낸 게 뭐냐? 어라?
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. 이제다.
자, 제 손을 잡아요. 아직이에요.
귀찮게. 버러지에게는 예의가 필요 없지. 슬슬 지겨운데? 놀이를 끝내볼까?
<laughs> 긴장하지 마세요.
카로, 나 잘 봐.
너희들은 내 발밑이야.
Just the way I like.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. Never mind all our worries.